컴퓨터라는 기계의 이제 핵심이 이제 씨피유죠, 씨피유. 이 씨피유인데, 그래서 이 씨피유가 이제 작동하는 이제 원리를 좀 이야기를 해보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요 말이 이제 제대로 이제 컴퓨터 구조가 되는 건데요. 어, 사실 뭐 이 컴퓨터 구조를 아주 깊이 있게 가려는 건 아니고 본 강의의 취지에 맞게 이제 얕게, 얕게 살짝 좀 맛을 좀 보는 건데, 뭐 이제 긴 말 하지 않고 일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게이트 회로라고 디지털 회로 들어보셨어요? 그러니까 게이트 회로라는 거, 논리 게이트라는 거 있잖아요. 근데 이제 대표적인 논리 게이트 회로가 이 네 개예요. 그러니까 이제 and가 있고 오어가 있고 exclusive or가 있고 얘는 이제 not이죠, not. 그러니까 이제 시그널이 인풋이 영이면 출력은 일, 인풋이 일이면 출력은 영, 뭐 이런 거죠. 근데 and는 우리가 흔히 이제 논리의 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오어는 이제 합이죠. 얘는 이제 배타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인풋이 A와 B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A와 B가 있는데 논리 곱인 경우는 이 인풋이 영, 영이면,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는 이제 뭐라고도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흔히 이제 참거짓으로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일이면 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영이면 이제 거짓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and인 경우에는 두 개의 인풋이 둘 다 참일 때만 결과가 참이에요. 하지만 논리의 곱은 이거는 둘 중 하나죠. 그러니까 이만큼이죠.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둘 중 하나만, 둘 중 몇 개라도 이제 하나, 한 개만 참이면 그때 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A, B 두 개 중에. 근데 exclusive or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죠. 두 개의 입력이 서로 같다. 즉 영, 영이거나 일, 일이면 그때는 거짓이 되는 거고, 두 개의 입력이 뭐 영, 뭐 영, 일, 일, 영 이렇게 서로 다르게 들어오면 그때만 이제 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이 네 개의 논리식만 알면은 여러분이 어, 이걸 이용해서 씨피유도 만들고 뭐 램 메모리도 만들고 이럴 수가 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자, 예를 들면은 이게 이제 만능 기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 이렇게 이제 칩셋 보이죠? 근데 이 칩셋이라는 게 뭐 이제 옆에서 보면 삼 차원으로 보면 대략 이렇게 생겼는데 뜯어보면 그 안에 구조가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좀 홈이 파였죠? 그 여기에 여기 여기인데 그러면 여기 이제 전선을 이렇게 이어요. 전기선을 이어서 전기를 흘려보내는데 오 볼트 전압을 전압으로 전기를 흘려요. 그럼 플러스 오 볼트 플러스 오 볼트 이렇게 전류가 흘렀으니까 일하고 일이죠. 얘는 논리의 곱이니까 그러면 일이 나오죠. 그러니까 일이 돼요. 그러니까 이뭐 이런 걸 이제 이걸로 표현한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 만약에 한쪽에는 전기가 가고 한쪽에는 안 가. 그러면 한쪽은 일이고 한쪽은 영이죠. 그럼 출력은 어떻게 된다? 그럼 이제 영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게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이 그림엔 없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 지엔디 여기다 이제 전류를 흘려줘야 돼요. 이 칩을 구동하기 위한. 여기는 이제 지엔디 땅으로 가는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쉽게 생각하면 요게 이제 칠사공팔 아이씨 회로예요. 이런 게 이제 아이씨 칩이고요. 이런 걸 여러 개 연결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를 할 수 있냐면, 그러니까 뭐 이런 칠사 땡땡땡 뭐 이런 아이씨 회로인데 이 중에는 뭐 AND인 애도 있고 이 얘가 작동 방식이 오알로 가는 놈도 있고 뭐 종류가 여러 가지일 거예요. 근데 그런 애를 가져다가 이런 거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거. 간단하다. 그럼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전기를 만약에 일을 흘려요. 일을 흘려요. 그럼 일하고 여기 만약 영이라고 치자고. 그러면 일하고 영하고 그러니까 일 더하기 영을 하면 그럼 당연히 일이 되죠. 그럼 보세요. 결과 S가 나오는데 전기가 이렇게 흘러요. 일이니까 그죠? 그럼 여기는 일이 오겠고 이게 쭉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안 가니까 여긴 영이 되겠죠. 그러면 결과 S는 exclusive 하니까 두 개의 입력이 서로 다르니까 얘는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근데 똑같이 이렇게 가죠. 이렇게 흘러서 여기는 일이고 여긴 영이죠. 근데 논리의 곱이잖아요. 그럼 최종적으로 영이죠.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캐리라고 하는데 이런 거 이제 자리 올림이에요. 자리 올림. 그러니까 일하고 영하고 더해봤자 이진수에서는 이진수에서는 이가 되면은 자리 올림이 발생하죠. 십진수에서는 이제 영, 한 자리에 영에서 구까지만 쓰고 십이 되면 자리 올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자리를 올리는 게 이제 이건데, 요렇게 이렇게 해서 그 일 비트, 이게 이제 일 비트 덧셈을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애, 이렇게 회로를 구성하는 걸 뭐라고 그러냐면 가산기라고 그러는데, 이건 이제 반가산기예요. 왜 반이냐면 한 비트를 가지고 지금 뭔가 장난을 쳤거든요. 근데 이제 자리 올림 문제라든지 이게 역으로 반영되고 그런 개념이 없어서 그래요.
자, 이게 이제 덧셈을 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일 비트 일 비트에 대한 덧셈이죠. 그래서 결과도 일 비트 혹은 이렇게 이 비트로 나오겠네요. 예, 자리 올림 포함해서. 근데 이제 이거를 전가산기라고 하면 얘는 인풋이 세 개야. 하나, 둘, 세 개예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기존에 일, 그 두 수가 있고 덧셈을 하려는, 그리고 얘는 이제 그 전에서 자리 올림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어, 다르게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다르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예를 들면은 어떤 수가 있어요. 수, 수가 있는데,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사 비트만 갖고 해봅시다. 사 비트만. 사, 에이, 글씨가 왜 이러냐. 네, 사 비트만 가지고 잠깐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럼 예를 들면은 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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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영, 영, 일, 일이 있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걸 A라고 놓고 이걸 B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계산 좀 해보면은 이게 이제 팔, 사, 이, 일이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계산해 보면은, 네, 이건, 이거는 일이니까 계산해 보면 이가 되는 거고, 이건 삼이죠. 그럼 이하고 삼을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합치면은 당연히 오가 돼야 돼. 근데 이제 여기서 쉽게 말해서 이게 A고 이게 B면은 둘을 더하면 그냥 자리 올림 없이 일이 되는데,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어떻게 돼요? 영이 되죠? 이게 이가 되니까, 이가 돼버리니까, 이가 되면 근데 자리 올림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자리 올림이 생겨서 여기다 이니까 일로 올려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수를 더해서 십이 넘어가면 십짜리로 숫자 하나 올리죠. 그러면 이거는 하나, 둘, 세 개를 합쳐야 돼. 근데 셋을 다 하나로 합쳐해봤자 일이죠. 그죠? 그러면 계산해보면 사하고 일이니까 이렇게 해서 오가 나오죠. 그러니까 여러 비트들이, 여러 비트들이 있잖아요. 이 여러, 그러니까 한 비트를 더할 때, 그러니까 한 비트를 더할 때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게, 한 비트를 더할 때 이거 하나를, 그러니까 두 개의 비트, 그러니까 영이든 일이든 오면 그걸 합쳐주는 애가 그 가산기예요. 그런데 자리 올림까지 포함해서 하나, 둘, 세 개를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거 중요하니까 형광펜으로, 아이고 그게 아니고 중요하니까 형광펜으로, 자, 이게 자리 올 인풋이 하나, 둘, 세 개죠. 근데 뭐 맨 오른쪽 자리면 자리 올림 없겠지 뭐. 근데 하여튼 둘이 더해서 결과가 나오고 자리 올림이 나오죠. 그럼 자리를 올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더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아이고 펜 색깔을 잘못 바꿨네.
펜 잉크색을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래서 이렇게 전가산기를 쭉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병렬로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만큼은 몇 비트? 지금 이거는 사 비트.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래서 사 비트 가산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덧셈하는 기계죠. 근데 이 컴퓨터라는 기계는 덧셈만 할 줄 알면 모든 게 끝나요. 왜, 왜 그러냐면 덧셈만 하면 모든 게 끝난다라고 제가 굳이 표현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자, 덧셈만 하면 모든 게 끝난다. 무슨 말일까 이 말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예를 들어서 덧셈만 하면 제가 끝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이 뭔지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덧셈만 하면 끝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거거든요. 아까 뭐, 뭐 삼하고 이, 이 더하기 삼 있잖아요. 이 더하기 삼을 가지고 얘기해 보면 이게 이제 뭐 팔, 사, 이, 일이라고 봤을 때 뭐 이가 되려면 이제 이가 되려면 영, 영, 일, 영이고 삼이 되려면 영, 영, 일, 일이죠. 그래서 이 두 수를 더하세요. 뭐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재밌는 게 이제 요러면 어떨까요? 뭐 이, 이거는 뭐 이제 알겠고, 만약에 이러면 이 빼기 삼, 아, 삼 빼기 이를 하면 그럼 이제 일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하냐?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삼이 되려면 영, 영, 일, 일인 거는 이제 알겠고, 빼기 이를 한다라고 돼 있는데 이게 되게 웃겨요. 보수를 더하면 돼요. 보수를 더하면, 더하면 이게 뺄셈이 돼요. 이게. 근데 이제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은 십이에서 빼기 구를 해. 그럼 얼마가 되냐면 삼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는 좀 넘겨서 쓸게요. 자, 십이에 십이 빼기 구인데 이러면 삼인데 문제는 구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그럼 십이 되냐는 거죠. 그 당연히 이제 일이죠. 일. 구에다가 일을 더하시면 그러면 십이 되잖아요. 그래서 일을 이때 십에 대한 그 보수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구가 십이 되려면 일이 필요하죠. 그게 얘 보수예요. 십에 대한. 그러면 십이에서 구를 뺄 때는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고 십이에다가 구의 보수인 일이죠. 그 일을 더해버려요. 그러면 삼이 되죠.
삼이 되는데 이 위에 윗자리 숫자를 하나를 버려. 이게 주산 같은 데서 이런 논리로 하는데, 그러면 보수를 더했을 때 이렇게 삼이 나오나 이렇게 삼이 나오나, 그죠? 그러니까 보수를 더하니까 빼기가 되더라 이거예요. 그 다시 이제 아까 수, 걸로 돌아가면, 자, 이게 보수가 이제 몇에 대한 보수를 취하느냐인데, 일단은 십에 대한 보수를, 그 이진수 가지고 뭔가를 할 때는 이의 보수라는 걸 써요. 그러니까 얼마를 더하면 이가 되냐의 문제죠. 근데 이 이의 보수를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은 일의 보수에다가 플러스 일을 하면 돼요. 그럼 일의 보수는 어떻게 구하냐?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invert 뒤집으면 돼. 그럼 봐봐요. 그럼 아까 이게 지금 삼인데 이게 삼에서 빼기 이를 해야 돼. 이가 이거죠. 그러면 뒤집어 봅시다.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그러면 영, 영, 일, 영이니까 뒤집어서 뭐라고 쓰면 되냐면 일, 일, 영, 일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다 플러스 일을 더해버리면 그럼 이의 보수가 되잖아요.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영 되고 자리 올림이 났죠. 그럼 일하고 영하고 더해서 여기는 없으니까 영이죠. 영이라고 봐야죠. 그러면 일이 됐고, 그죠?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 있는 삼하고 요게 이제 이의 보수인데, 이의 보수죠? 뭐의? 어, 아까 여기가 이제 이를 이에 대한 이의 보수가 될 텐데, 요, 요걸 가지고 이의 보수 취하니까 이제 이렇게 된 거잖아요. 자, 그러면 더합시다. 그러면 더해 보자고요. 그러니까 저거 위에 있으니까 여기 밑에다 제가 쓸게요. 이렇게. 뭐 이렇게 더하나 저렇게 더하나, 그죠? 그러면 이건 일이고 이거는 합쳐서 뭐가 돼요? 이가 되죠. 근데 이가 되면은 자리 올림이 나니까 영이라고 쓰고 자리 올림 일 하면 되겠죠. 일, 일, 영 더하면 역시 영 쓰고 자리 올림 영, 이 또 더하면 또 영 쓰고 자리 올림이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애는 여기 맨 왼쪽에 있는 얘는 사 비트가 아니라 다섯 비트로 봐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사라지는 거야. 얘를 무시하고 나니까 얼마가 되냐면 이렇게 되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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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죠. 그러면 팔, 사, 이, 일이니까 얘는 얼마가 돼요? 일이 되죠. 즉 삼에서 이를 빼니까 일이 되더라. 그래서 요약하면은 이의 보수를 더하면, 그러니까 어떤 수에 대한 그 보수를 더함으로써 뺄셈을 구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재미있는 게, 자, 재미있는 게, 그, 요거, 요거 보면, 우리 여기 보면, 뭐, 논리 게이트 해가지고 영은 일로 뒤집는 게 뭐 그게 이거잖아요, 이거. 그죠? 그러니까 not을 취한 다음에 거기다 플러스 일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가산 개념이죠. 그래서 보수를 더하면 자동으로 빼기가 돼요. 그래서 컴퓨터는 더하는 방식으로 빼요. 자리 올림을 무시하면 자동으로 빼기가 되니까 이 사실을 좀 잊지 마시고 기억을 해 주시고요. 네, 해주시고, 그리고 아까 제가 칩 얘기 이런 거 했는데 이런 회로를 사다가 이런 걸 돈 주고 사고 기판 사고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집에서 내가 씨피유를 만들 수 있을까? 그 만들려면 만들 수 있어요. 그, 이, 이거에 지금 이, 이 구글 <laughs> 수제 씨피유죠. 아, 참, 수제 쿠키도 아니고. 와우. 와우, 대박이죠? 그래서 그, 여기 이제, 여기 한번 가보세요. 구글에서 아니면 Homebrew 씨피유 치든가 아니면 유알엘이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가보시면 제가 미리 좀 홈페이지 들어가 놨는데, 들어가 놨는데, 자, 이렇게 가보시면은 여기, 여기 보세요. 어우, 여기 아까 지금 그 방금 그 사진 있는데 지금 요게 지금 이게 컴퓨터 같잖아요. 이게 컴퓨터가 아니고 지금 이거 씨피유예요. 이게 자, 이게 씨피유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자, 그래서 그 지금 요 요게 씨피유다. 지금 이거 컴퓨터 아니에요. 이게 통 전체가 씨피유인 거예요, 그냥. 야, 너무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예, 이거 하나가 씨피유예요. 요즘은 이제 이런 선 하나를 사람이 볼 수 있는 구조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기판을 사서 이런 걸 사가지고 여러분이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집에서 씨피유를 만들 수 있어요. 아까 같은 논리로 결선을 하면 되니까 선을 꽂아서. 근데 이런 짓을 하느니 그냥 십만 원 주고 하나, 네, 몇십만 원 주고 하나 사는 게 낫죠. 네, 이걸 언제 하고 있어, 그죠? 근데 어쨌든 뭐 이제 공부를 목적으로 해보겠다 그러면 뭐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재미삼아. 네, 이게 재밌으면 이제 공돌이의 영혼이 흐르시는 거고, 이딴 짓을 왜 하냐고 덤비시면 이제 어우 짜증. <laughs> 예, 이제 공학 쪽은 아니신 거죠. 자, 뺄셈하는 방법 충분히 설명드렸어요. 그죠? 이제 보수를 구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더하면, 보수를 더하면, 네, 그죠? 그 보수를 더하면 이제 된다. 그래서 컴퓨터는 이렇게 뺄셈을 해요. 이렇게. 그 이의 보수 얘기도 다 한 것 같고. 그런데 사실 이 곱셈이라는 게 웃긴 게 왜 웃기냐면 결국 여러 번 더하면 곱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칠 곱하기 이를 한다 그러면 칠을 두 번 더한 거예요. 그러니까 칠이 두 번 있다라는 뜻이죠. 그럼 덧셈을 여러 번 하면 자연스럽게 곱셈이 되죠. 근데 이제 그 더하는 거는 이렇게 구현했잖아요. 이렇게 가산기라는 걸 만들어서 뭐 자료올림 하려면 이제 전가산기를 만들어야겠지만 이런 걸 만들어서 더하면 되니까. 근데 여러 번 더하니까 곱셈이 되더라. 그죠? 삼이 세 번이면 삼, 삼, 삼 더하면 되고. 그럼 뺄셈, 그 뺄셈은 또 어떻게 하면 되냐면 보수를 더하면 뺄셈이죠. 근데 이제 좀 넘어가서 그래서 여러 번 빼면은 이거 틀렸는데 오타네. 나눗셈이 되죠? 나, 나누기가 되는 거예요. 나눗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게 좀 재밌는데 구에서 삼을 나눠라, 구를 삼으로 나눠라 라는 게 컴퓨터는 어떻게 하냐면 구에서 삼을 빼요. 그러면 이 삼을 뺐더니 결과 육이 나왔는데 얘는 삼보다 큰 수죠. 그러니까 삼에서 또 삼을 빼요. 그럼 다시 삼이 나오죠. 그죠? 근데 삼은 여전히 네, 삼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삼을 또 빼요. 그럼 영이죠. 뭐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몇 번 뺐어요? 세 번 뺐죠. 세 번. 그러니까 세 번 뺐기 때문에 구 나누기 삼은 삼이에요. 근데 이제 요런 경우가 오를 삼으로 나눠라 그러면 오에서 삼을 빼면 돼요. 그죠? 근데 이가 삼보다 크냐 크거나 같냐 그러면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지금 뺐죠. 빼기를 한 번 했잖아요. 그러면 오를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은 얼마가 되냐면 몫은 일이 되는 거고 이제 나머지가 이제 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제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간단한 논리죠? 네, 간단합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그래서 이게 좀 재밌는데 왜 재밌냐면 이런 짓을 하면 안 되거든. 이게 이제 여러 번 빼면 나눗셈이라고 했는데 그럼 칠을 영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그럼 칠에서 빼기 영을 해봐요. 그러면 여전히 칠이죠. 근데 칠은 여전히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럼 칠에서 또 영을 빼. 그럼 또 칠이죠. 그럼 계속 이 논리가 반복될 거 아니에요. 이게 반복돼요. 그러면 얼마나 이게 반복이 되겠느냐. 끝나지 않아요. 이 연산은 언제 끝나냐? 끝나지 않아. 그냥 endless야. 그냥 무한루프로 쫙 가는 거죠. 그러면은 씨피유 이런 프로세서가 전기를 쓰거든요. 이런 연산을 할 때 전기를 쓰는데 그러면 전기가 흐르면 열이 나죠. 왜 그러냐면 이런 도체라고 하는 게 얘가 이제 저항이 있으니까 그 저항 때문에 열이 살짝 나요. 근데 그 열이 나는 상태에서 다시 또 빼죠. 계속 빼죠. 그럼 순간적으로 급속도로 열이 오르면서 칩이 폭발해 버려요, 얘가. 그래서 이게 이제 그런 장면을 보인 건데 이제 이런 영상을 예, 영으로 이제 숫자를 나눴을 때 그런 논리를 구성하면 이 칩이 폭발해요, 이제. 그걸 보인 거죠. 제가 자, 뭐 참고하세요. 참고하시고. 그 다음 뭐 그러니까 컴퓨터라는 기계는 이렇게 가요. 근데 이제 좀 이걸 그리고 좀 쉽게 가면은 이렇게도 가요. 이 표현이 이제 표현만 좀 알아두시면 되는데 이게 왼쪽으로 전체적으로 밀면 곱셈이 돼요. 그러니까 사 비트면은 자, 팔, 사, 이, 일이니까 사하고 일하고 더해서 이게 오죠. 근데 왼쪽으로 한 칸씩 이렇게 싹 밀면 그러면 여기 자리 올림이 나는 건 이건 갖다 버리고, 그러면 팔, 사, 이, 일인데 팔하고 이니까 더하면 얼마? 십이 되죠. 그럼 왼쪽으로 한 칸 미니까 이게 여기 오에다 곱하기 이 한 거가 되죠. 그래서 십이 나온 것처럼. 그 대신 이제 오른쪽에는 새로운 뭔가가 생성이 돼야 돼요. 그쵸? 새로운 뭔가가 나와야 되는데 그럴 때는 이제 채워 넣는다 해서 패딩이죠. 그래서 오른쪽에서 채울 때는 영으로 채워 넣어요. 그럼 나누기는 어떻게 가냐? 오른쪽으로 밀면 돼요. 오른쪽으로 쭉 민다. Shift 하면은 나누기다. 그럼 요런 식으로 왼쪽에서 이번엔 패딩이 나가겠네요. 여기가 경계니까 얘는 버리고, 그러면 팔, 사, 이, 일에서 그러면 이거 육이죠, 육. 근데 이걸 이제 나누기 이를 하면 얼마? 삼이 되겠죠. 이하고 일하고 더하니까 이렇게 해서 삼이 되죠, 삼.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컴퓨터라는 기계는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모든 컴퓨터라는 기계의 작동 원리는 디지털 회로, 게이트 회로라고 해요, 얘네들을. 이런 애들을 조합해서 뭐 만들면 돼요? 가산기 만들면 돼요. 하다못해 빼기도 보수를 더해서 빼고, 그죠? 그 다음에 옆으로 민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밀어버리면 되고, 그리고 보수를 더함으로써 뺀다라고 했을 때 빼기를 여러 번 하면 나누기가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총체적으로 사칙 연산을 우리가 구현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 그래서 이제 이만큼 사칙 연산을 수행하는 건데, 연산, 연산을 수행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이제 계산기가 되는 거죠. 이게. 자, 그래서 모든 것은 이 계산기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은 여기서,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자, 컴퓨터 구조 간단하죠? 어떻게 얘가 작동하는지. 자, 이런 얘기들을 내가 전산 전공하려면 이제 아는 건데, 그 C 언어라든지 다른 language들 배울 때 이런 걸 알아야 나중에 shift 연산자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되는구나를 알고 계시면 되겠다. 자, 요거 잘 좀 기억해 주시면 나중에 프로그래밍 언어 같은 거 배울 때 도움이 많이 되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